엄마.
갔다 와.
응.
김채민, 너 어디가?
수영, 수영.
어? 무슨 수영장 안 가는데?
아니다.
응?
근데 오늘 왜 여행 가는 거예요?
어, 채민이랑 아빠랑 삼촌들이랑 오빠들이랑 동생들이랑 친구들이랑 해서 우리 추억 만들러 가는 거야.
어. 응.
재밌게 놀고 추억 만들고 오자. 음, 화이팅! 김채민, 우리가 너무 신났나 보다. 아빠가 키를 안 가져왔어.
어디?
<laughs> 키 가지러 다시 들어가야 돼. 아빠, 아빠 차 키를 놓고 왔어, 채민아.
아빠. 아, 근데 거기 수영장 있잖아. 우리만 쓰잖아.
어.
거기 미끄럼틀도 있어?
어, 있어, 다 있어. 신나게 재밌게 놀지 알았지?
미끄럼틀 같이 타자.
응. 그래, 아빠랑 미끄럼틀 같이 타자. 신나지?
응.
응. 가서 재밌게 놀고 오자.
응.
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오늘은 여기 천안 근교에 숙박시설이 있는 물놀이터에 이제 일 박을 하러 갑니다. 저희 둘만 가는 게 아니고 오늘 이제 테마가 있거든요. 테마가 아빠들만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이제 일 박 동안 아이들 좀 케어해주고 맛있는 것도 먹여주고 아빠 어디가 같은 테마로 해서 이제 아이들을 케어해주러 출발을 하겠습니다. 김채민, 아빠랑 가니까 재밌어? 좋아? 재밌게 놀겠습니다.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밖에 아이들 에어반스랑 물놀이도 할 수 있고 바베큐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선은 이 공간 자체가 어, 너무 좋아요. 쾌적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아, 제가 지금 일 등으로 도착해서 딱 시원하게 해놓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룸도 있어서 룸에서 이제 쉴 수도 있고, 이 밖에서 아이들이 놀 때 이렇게 씨씨티비가 있어서 안에서도 이제 아이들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어! 자, 우리 조카들 인사. 안녕하세요. 태민이랑 같이 동갑 일곱 살 친구들이고요. 오늘부터 내일까지 같이 재밌게 놀 우리 아이들입니다. 삼촌 오늘 재밌게 놀자. 화이팅! 화이팅! 삼촌 화이팅!
파이팅! 그리고 우리 주원이랑 지원이가 지금 쌍둥이거든요. 아들 쌍둥이를 두신 찐 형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지우입니다.
어, 그래, 송지우. 여기 지우 동생. 안녕. 인사 안녕. <laughs> 설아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아니야. <laughs> 아준이.
아준이 인사.
아준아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 어떻게 하죠, 아준이?
인사.
안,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막내입니다. 막내. 우리 아준이. 그리고 오늘 어, 육아를 같이 하고 재밌게 오늘 함께할 형 같지만 동생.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기도 형 같지만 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이거 보이시면 보면 아시죠? 여기.
예. 아, 예.
전 한화 이글스 윤승열 선수의 형입니다. 이쪽은 축구를 잘하는 동생. <laughs> 자, 우리 마지막 멤버.
저는 승리입니다.
아,
천뚱의 동생 승리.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가리비 오메 요리사.
아, 맛있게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와, 크다 커.
됐다 됐다. 야, 큰다 큰다. 그치. 근데 빨리빨리 넣어야지 동시에 꺼내겠지?
아, 아 그래, 오케이. 한 입씩 먹어, 한 입씩 먹어. 한 입씩.
아니 그냥 그럼 자르면 되지.
어, 자르면 되잖아.
자르면 야, 이거 네가 잡아봐. 음.
얘들아, 저기 인사해, 인사. 카메라 인사. 으, 됐어, 됐어.
안녕하세요. 저는 한주입니다.
와.
<laughs>
야, 이번엔 껍질 먹어봐, 껍질 먹어봐.
김치민, 놀고 있어? <laughs> 가서 먹고 와, 삼촌이랑.
네가 대장이냐? 대장만 잡는다. 형님, 잠, 잠시만요.
아, 이제 물놀이도 끝나고요. 이제 저녁을 먹을 때가 됐습니다. 아까는 간식이었고, 이제 저녁 저희 이제 키조개 그리고 이게 돼지 조개거든요. 돼지 족을 이제 슬라이스 쳐서 먹으면은 와, 일품이 일품. 가지고 돼지 조개랑 가리비 그리고 다른 고기, 해산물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빨리빨리 들어오십시오.
어, 근데 이거 좀 많이 뜨거운데 오늘은?
어, 그렇지. 이야.
제발.
안돼.
자, 아빠들 화이팅!
위하여 화이팅!
위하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맛있다. 엄청 쫀득하네.
네.
와,
맛있죠?
야, 감사합니다.
돼지족을 이렇게 먹으면은 뼈가 이렇게 두 개 나와요. 아니, 뼈를 이렇게 해서 어? 아. 뭐 저희 하나씩 먹었으니까 이제 애기들 또 고기를 갖다 줘야 되겠습니다.
고기?
아들 물 먹으면서 먹어. 빨리.
고기 먹을 거야?
아들 물 먹어.
냠냠.
오늘은 다 재밌게 놀아요. 알았죠?
여기 뭐 감기 걸리네.
더 없어.
밥 더 줘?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최고 최고 최고.
음. 하나, 둘, 셋.
여기 고기 있다.
야, 너 한 그릇이잖아.
잘했어. 파이팅!
형아들은 두 그릇이야.
파이팅. 하나, 둘, 셋. 자. 물놀이 할 사람?
왜요?
음, 어, 물, 할 거야? 음, 막둥이 물놀이 해야지.
아, 아, 파!
가자, 물놀이 하러 가자. 여행 와서는 역시 아침에는 이렇게 밥 한 솥에 고기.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재밌어. 잘 먹겠습니다.
어제 잔 거 맞지? 어제 삼촌이 밥
감자 맛있냐? 나 좀만 줘봐. 어, 맛있다.
맛있어요, 형님.
음. 어제 바베큐 불을 피웠는데 얼마나 많이 피웠으면 지금까지 <laughs> 불이 남아있어서 감자를 구워 먹고 있습니다. 아.
어, 주세요.
와, 구운 감자. 아, 뜨거워. 음. 근데 껍질도 맛있다.
네. 놀러.
네, 저희는 이제 퇴실 시간이 다 돼서 퇴실 후 당일치기 또 물놀이를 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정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퇴실하시죠. 옷갈이요?
그런 거 같아요.